안녕하세요. 아이플러스안과 검안사 정나영입니다. 본인의 눈에 딱 맞는 맞춤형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정밀검사가 필수입니다. 저희 아이플러스 안과는 54가지의 정밀검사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첨단 장비를 활용하여 주요 항목에 대해서는 반복검사, 교차검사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근난시를 확인하고 안구의 굴절력 및 각막 곡률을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굴절력 검사, 각막의 대칭 정도를 확인하고 각막 전면과 후면, 각막의 굴곡도를 분석하여 원추각막 소견 및 수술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각막 지형도 검사, 각막을 교정하기 위해 초음파를 이용하여 각막 두께를 측정하는 초음파 각막 두께 검사, 눈의 근시, 난시, 원시 등의 굴절 상태를 알 수 있는 타각적 굴절 검사, 3차원 정밀 시신경이 분석하여 가능하며 각막 두께 및 각막 상피 두께를 확인할 수 있는 정밀 검사인 빛간섭 망막 단층 촬영이 있습니다. 또한 각막을 건드리는 라식이나 라섹의 경우 각막 이상증 유전자 검사까지 필수로 실시하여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사전에 예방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근시, 난시, 원시량을 측정하여 굴절 이상을 진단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검사이며 각막과 동공 크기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 장비는 각막의 전면부터 후면의 굴곡 상태까지 측정하는 장비로 각막의 모습을 등고선과 유사한 지형도로 나타냅니다. 수술 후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미리 예측하고 각막을 과도하게 깎는 것을 예방하는 각막 단층 CT 검사입니다. HDOCT는 안과 전용 CT로서 생검 또는 안구와 접촉 없이 안구의 전후부를 세밀하게 검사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해상도를 가지고 안구 내부의 망막과 시신경, 그리고 개개인의 각막 두께를 정밀 분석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로 근시, 난시, 원시, 난시 축의 방향, 나안 시력, 최대 교정 시력까지 알 수 있는데 retinoscope를 사용하여 타각적 및 자각적 굴절 검사를 통해 환자 개개인의 눈의 굴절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검사입니다. 초음파 각막 두께 검사는 눈에 직접 초음파를 접촉시켜 각막 두께를 판단하는 검사로 정확한 각막 두께 측정을 통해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듯 다양한 검사 장비를 통해 눈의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여 시력교정술을 하게 되며 검사 후 결과를 토대로 어떤 수술이 적합할지 원장님과 상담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아이플러스 안과에서는 현재 모든 이런 검사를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사 먼저 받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영상 도움 되셨나요? 더욱 발전하는 아이플러스 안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